안녕하세요. 남기빈 규빈 유튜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원, 주원 유튜브입니다. <laughs> 아, 제가 오늘은 소리가 들리시죠? 빵을 먹고 있는 클러스. 아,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주원님이랑, 음, 주원님이 아니라 주원이랑 클러스셜 로얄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응. 이제 주원이가 저 적이 아니라 저랑 팀인 겁니다. 들어오신 사람 주원이고요. 보이죠 유주원님. 오다 한국 사람이야. 우지진다 정말. 배드는 쪽이 마법사네. 마녀까지. 오케이 지렸다. 고블린. 오블린 좋아 아주 좋아 호그라이더 여기다네 아니 내 잘냈어 와저 호그라이더 막는다 와참 죽었어 맞아. 불사신이야 <laughs> 와, 오케이, 다 써, 잘했어. 더 뿌려줬나? 아니, 아니야. 오우 진짜 33 남았네. 모르실 뭐 겁니까? 아, 뭐야, 씨. 아, 뭐야, 씨. 응, 베드 응, 베드 응, 쌍, 베드너 마녀, 마녀. 아, 마녀, 우리 그래, 마법사. <laughs> 와쌍배드 불사신 보소 여기서 마녀낸 사람 진짜 바보 아빵도로 아이 뭐야 아니 이걸 아 마법사가 이걸 죽다니 젠 대걸 클라트 아 고블린 클라트 나 여기서 죽어도 이득이야 오 미니언 패거리까지 터지기 클라스. 기모찌. <laughs> 마녀해 맞네. 배드네, 그 다음에. 배드 꽉 차면. 오케이. 마법사 냈어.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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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사, 마법사 내세요. 안 내면 안 돼요. 안 내면. 어요 아, 졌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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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졌어. 벌룬, 벌룬. 벌룬. 아, 씨, 이 막아야 되는데. 음! 아, 씨, 뭐야, 아, 씨, 망했다. 정말. 오, 괜찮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3 7... 6... 안돼 이러면 안돼 아 뭐해 오케이 세던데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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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늘에서 비가 떨어진다 가여 처음이야 근데 클래실러에서 비도 떨어지네 그러니까 처음 보네 <laughs> 죄송합니다 초보라서 그래요 누가 초보? 우리가 초보지, 바보야. 응, 음, 그렇구나. 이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레나 4는 넘었을 거야. 음. 아레나 5, 아레나 6일 거야. 하자. 우리 자, 들어와. 들어오라고. 예, 두덥다. 참가하습니다 오케이. 벌써 엔젤님이랑 갑니다, 엔젤님. <laughs> 엔젤님이 뭐야, 미쳤어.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 어. 어, 진짜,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저 친구가. 예, 죄송하세요. 아씨. 아, 씨. 에이, 아니, 뭐, 아, 저거 잘했어. 아, 오, 잠만. 아씨! 아, 마법사네, 마법사. <웃음> 오케이, 다워 <laughs> 부시기 클라스! 오케이. 앙김모찌 아, 기모찌 하고만. 네, 해고는 그냥. 앙, 아, 앙키모찌는. 아, 그거, 아, 잘못 말했어요, 앙김모찌 아, 네, 네. 원래 우리 같은 거 하면 안 되는데. 아, 저 버릇이. 죄송합니다. 아, 저도 죄송합니다. 제가, 저친 주원이가 앙김모찌 하다가 혼난 적이 있어서 우리가, 그쵸? 응, 음, 말해요. 아, 이 버릇이 안 고쳐지네요. 어떡하죠? 잠깐만요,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이거 막, 이거 막아야 되는데? 안 막아도 되는데? 어차피 이겼는데. 미, 미패 있어, 미패? 응, 미패? 미패래. 미패가 뭐야? 미니언 패거리. 아, 아이씨, 어디다 내! 나? 근데 이것부터 부셔도 되지 않아. 아, 어디다 내. 오케이, 마녀. 와, 원 플러스 원인가요? 마녀까지 꼼짝없이. 아, 나비야. 네 잠만요. 도시. 너도 그냥 내버려. 도망치면 너도 벌론데 발론? 해골 비행선. 벌론 내라고. 아, 잠만. 내라고. 지금 이거안 됐어. 벌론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어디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 여기로 가고 있단 말이야. 쥬얼이 졌다 씨아 뭐야 아 뭐야 씨씨 로켓 아 자연 로와 <laughs> 이건 100% 김오치. 내가 졌는데 기모찌 아, 아, 아김호찌아잘못해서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이해주세요 진짜 죄송합니다 아 저도요 저도요 진짜 아 진짜 프린트 오네요 어떡하죠 어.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이거 아, 따라 배우면 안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따라 배우다가 망합니다. 맞아요. 인생이 망해요. 맞아요. 저 이렇게 하다가 인생이 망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laughs> 저 인생은 왜 이렇게 착한 곳일까요? 은 아니야? 차! 어우, 깜짝이야, 씨. 아이고, 이거 따라 배우시면 안 됩니다. 아예. 너 뭐해? 으라차차! 아예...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아 타워 두 개를 양쪽을 타 부시는 게 답네. 네 그래서 아예 없는 야너 나랑 붙어 이거 막아도 돼? 네? 막아도 된다고. 막아도, 막아도 되는 거야? 도야야너 이기면 이거, 나 이기면 이기면 아흐. 아 잠만 깐 타임. 응? 너 마법사 되지 마. 어, 왜? 어, 왜? 어, 왜? 그럼 나도 자연태고랑. 아니 너 마법사 안내면 나 해골군대 안낼게 아, 자연태굴 해골. 너도 자연태굴 있잖아 해골군대를 안낼게 마법사 되지마 막는거 있어? 응? 막는거 막는거? 있어 응. 야너 마녀 내면 바보다 오 바보 야! 내지 말라고! 아 너무 미쳤어 <laughs> 디도 그럼 해골군대 돼 <laughs> 아니, 바보야, 어? 바보냐고? 아, 미쳤네, 아, 진짜 미쳤네. 시바너 하... 아, 아무것도 아. 내지 마. 일단 아무것도 내지 마. 아유, 그럼 내가 또 지자니. 너 아무것도 내지 마. 아 벌써 너의, 너의 거래를 시작하지. 너는. 오글라이 너는 마법사를 냈으므로 너 내가 알았어 해골군데자연언트 해골 안 낼게 자연언트 해골 오케이? 오케이? 아초 나 아초로 많이 아출까 빨리 이겨 잠깐만요 자이언골안 내고 해골군데 내도 되지 아, 이건 내가 100% 적다 아니야 네가 이길 수도 있어 이 마법사 내도 돼 아서 마법사네. 저녁 대고 낼게. 아씨 망했다. 아 벽에만 붙어라. 아씨. 저... 그 자리에서 사망. 삐삐삐 삐, 삐. 늘어되는 날이 아니다. 오자만 어, 이거를 이걸 아 잠만 이면 내가 지잖아. 아 니가 아, 막내면 내가 저 되는 거 다네. 되는 거 다네. 이 쌍마냥. 아 호그 아 호그 칠레비 아이. 얼 아, 해볼 때 막아. 나 아닌데. 죽었다. 고마워. 드디어 크란다운 상자를. 나도 크란다운. 아 드란 크란다운 상자 아니구나. 이름을 까먹었다. 그라운 상자. 아 뭐? 그라 라운 상자. 그라운 상자. 아한 아, 개만 더면 진짜. 한 개만 더 모으면 진짜. 아 클랜 상자네. 아 나도 클랜 상자열수 있는데. 아 야. 아야나 조그맣게 더 있으면 돼 봐봐 너랑 만나자 이거 봐 우리 팀하자 팀하자고 오케이 들어왔지? 오케이 유주원 들어왔고 마법사네 오케이 마법사네지아 내라고 패드 아, 그 다음에 미니어 패거리 네 오케이 응. 패드 있는 쪽에다가 아 지금 망다 아 미니언 피로 빨리 돼라 오케이 됐다 아 벌써 피를 이렇게 많이 깎았나? 아 뭐야 얘하 어, 진짜 미필 네. 내지마 아웃어 진짜 아 머스킷병이 있어 어나안 죽었어 지여라야마녀같 아, 망했다. 야, 막, 막내, 막내 오케이? 아, 막내지 못해. 나 지금 이거밖에 안 됐단 말이야. 아, 되는 거다 내. 야, 아 야, 아 제발. 제발, 그거 죽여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는 거다 내라. 아저 제발. 저거 좀 죽여라. 아, 아니야. 설마, 이거. 안... 아, 아씨잠 아, 진짜. 되는 거다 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아주 잘했어 되는거다네 나 타운 한개 푸시고 되는거다네 되는거다네 잠깐만 벌룬 아 진짜 마법사 잘냈다 아아악 엘릭서를 아끼자 이럴때가 아니야 내가 로켓 한개 뿌리고 엘릭스를아끼

나 그만할래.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나 그만할래. <laughs> 조퇴하실 건가요? 네, 조퇴하기 싫습니다. <laughs> 아, 되게 웃기네요. 아씨, 마지막 한번더 해. <laughs> 아, 뭐, 무슨 게임이 들어가이? 아, 그래 영상이 망한다고? 오, 잠깐만 우린 전, 전설을 해놔서 진 적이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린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렇게 있잖아 또 아, 이렇게 있는 거아이거 궁금하시다 미쳤거든 아, 하지 하하 하하 음. 어? 뭐야? 네. <laughs> 망치 되는 거맞막요아 쌍배들 쟤가 마법사야 얘가 혼자 하고 있어요 아씨 내가 다 해야 돼어 괜찮아요 어차피 해가이기아요 기면 어? 기면 어. 아아 오케이 호그 기모찌 어, 아 기모찌 죄송합다아기모아 아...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바로... 김호지 아, 김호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김호지에서 아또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김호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죄송합니다. 여기 영상 다 나온다. 네, 죄송합니다. 선생님 다 본다. 아 죄송합니다. 제, 네, 죄송합니다. <laughs> 김호지라는 건 하면 안 돼요. 나쁜 말이에요. 아 네, 나쁜 말이에요. 막기 안거 봐서 막중학생 지어낸 거래요. 떨려. 어, 김근진 화장실이 너무 가득해요. 우리 영상 찍고 있어 영상찍테보또영마한테 말았냐? 웃한테 보자. 영아웃테보웃겨수한테 보자. 오케이. Okay. 타워라도 부시자. 오늘은 날, 되는 날이 아닌가? 아, 아 오늘은 되는 날이 아닌가? 오케이. Okay. 누가 이기고 있습니까? 내가 지고 있습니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내 네, 야초가 설마 아, 아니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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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를 비페가? 잠깐만. 이거를 비페가? 이거를 비페가? 오케이 아. 응, 아니야? 하늘 <laughs> 오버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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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영상이 다 떴다. <laughs> 주원이 방귀 꼈대. 주원이, 그, 방귀지. 방귀 안 불었어. 응, 뭐 있어. 그리고 남금이, 예전에, 얘도 방귀를 꼈습니다. 엄청 방귀쟁이었어요 알아요? 야 근데, 우리 둘은, 어차피 사업하니까 무조건 방귀는 끼게 돼 있어. 맞아요. 최소한또 방귀 껴요. 그, 그, 뿡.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응, 아니야. 다음 영상에 또 보게 해줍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또, 또. 여러분, 거짓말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아니에요. 더할 거예요. 네, 규빈님. 규빈님 혼자 하세요. 아, 싫어요. 어. 싫다고요. 뭐, 어, 어. 어, 나 순식간 전설인 줄 알았어. <laughs> 야, 뭐하냐? 야. 아니, 그래, 아, 우리가 그래, 더세줘야지 그래, 더 그래. 업그레이드 어, 그래, 하지 마. 어. 중요한 순간. 기모. 어, 기모라고 했어요. 기모. 아, 기모지라고 했습니다. 아, 기모기라고 했어요. 아, 제가 기모기라고 했어요. 네기 목이라고 했어요. 여기 하나님 누가 계시죠? 하나님이 계시죠. 하나님 다 알고 있습니다. 할리우드다. 기 목이라고 했습니다. 채소. 아이비. 시바. 어. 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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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이 판만 하고 갈게요. 이 판만 해야 돼. 또 이걸 용갈로 누가? 아, 나 아까 휘파람 불었어. 오, 대박이다. 나 원래 못 부는데. 이걸 바로 이기나? 이걸? 나 휘파람 불었다. 볼... 아! 들린대지 마. 아, 야, 니도 들은대지 마. 야, 진짜 나 아까 영상으로 보려 영상이 안 들을 수도 있지. 이게 뭐야! 소리 <끼리> 어, <코리> 내야지. <끼리> 아 <아유>, 이렇게. <끼리> 기모찌. 기모, 김오... 치라고 음. 아니고 기모 리라고했어요 네, 진짜 거짓말 하는 겁니다. 기모 리라고했어요 아, 이거를. 아, 타워가. 뭐야, 타워가 용감로가 됐어. 아. 안돼 아, 네. 용광로 타워 용광로 타워 용광로 오면 안돼 와 용광로가 데미지는 드럽겠는데 이겼네요 따봉 따봉 으하하하하 따봉 따봉 하 아저 아. 친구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저 친구고요 이게 접니다 행운을 빌지 행운은 빌어야돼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힘들었습니다 네 다음시간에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꾹꾹 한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제발요 네 제발요 그럼 다음 뭐야 영상에서... 이거 문 열어 안돼 네 다음 영상에서 뭐야? 봐요 그럼 여기까지 아. 뿅 <laughs> 이거...